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이다. 내가 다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몹시 놀라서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때 베드로가 그 말씀을 받아 예수님께 물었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스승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무엇을 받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러운 자기 옥좌에 앉게 되는 세상이 오면 나를 따른 너희도 열두 옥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내 이름 때문에 집이나 형제나 자매, 아버지나 어머니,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모두 백배로 받을 것이고 영원한 생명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첫째가 꼴찌가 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랜만에 꺼낸 바지나 치마를 입었는데 지퍼가 끝까지 올라가지 않는 겁니다. 이상하다. 이 옷이 분명 작년까지는 잘 맞았는데 하면서 말이죠. 세탁기를 돌리다 줄었나, 옷걸이에 오래 걸려 있어서 줄었나, 우리 각자마다 별의별 이유를 다 붙여봅니다. 하지만 우린 알죠. 옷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각자의 탓이라는 걸 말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은 바로 그 장면과 닮아 있습니다. 부자가 하늘나라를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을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
문은 분명히 열려 있는데 내가 안고 있는 것이 너무 많아서 들어가지 못하는 겁니다. 돈은 그 자체로 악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마음을 차지하는 순간 신앙의 길은 막히게 됩니다. 재물이 많을수록 지켜야 할 것도 많아지고 더 가지려는 욕심도 커집니다. 결국 하느님이 주시는 자유와 평화를 맛보기보다 내가 가진 것을 지키느라 더 불안해하는 것이죠. 마치 체중이 늘어날수록 지퍼가 올라가지 않듯이 집착이 늘어날수록 하늘나라의 문은 점점 더 좁아집니다. 그래서 오늘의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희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 집착은 무엇이냐고 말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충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묻죠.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우리가 혼자서 욕심을 버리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은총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가능해집니다. 마치 혼자서는 절대 성공 못할 다이어트도 옆에서 도와주는 트레이너와 누군가와 함께 할 때는 성공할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 마음의 트레이너이시며 짐을 함께 들어주시는 동반자이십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에 베드로는 나섭니다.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스승님을 따랐습니다. 무엇을 저희가 받겠습니까? 이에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과 백배의 보상을 약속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버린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해 버렸는가입니다. 억지로 잃은 것은 상처가 되지만 주님을 위해 기꺼이 내어놓은 것은 은총의 씨앗이 됩니다. 그래서 그 씨앗은 나중에 백배가 그 열매를 맺게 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각자의 바늘구멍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돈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이에게는 체면일 수도 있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하느님 나라의 문은 좁지만 닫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짐이 너무 커서 들어가지 못할 뿐입니다. 그러니 오늘 복음을 들으며 우리에게 용기를 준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내려놓으라고, 그리고 주님을 믿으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자유롭게, 더 가볍게 그 문을 통과할 수 있을 겁니다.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건 우리 인간에게는 불가능할 일이지만 주님께는 가능하다는 것. 그러니 오늘도 주님께 우리 각자의 짐을 맡겨드립시다. 지퍼가 올라가지 않았더 않아 웃었던 그 순간처럼 주님 앞에서 솔직해지고 집착을 내려놓고 은총의 힘으로 가벼워져서 그 하늘나라의 문을 향해 환하게 걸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